전기공사공제조합이 지난 15일 제13대 이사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2월 열린 총회에서 제12대에 이어 13대 이사장으로 선출된 김성관 이사장은 취임사를 통해 지난 3년간 수행한 136개 혁신과제에 이어 40여 개의 과제를 새롭게 추진함으로써 전기공사업계의 발전을 이끄는 일류 보증금융기관으로 거듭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전기공사업계의 발전, 전기인들의 행복, 나아가 미래의 전기인들을 위한 디딤돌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이번에 선정한 40개 어젠다는 많이 힘든 것들입니다. 또 조합원들에게 바로 연결되는 일들. 그래서 임직원 여러분들께서도 마음의 끈을 놓지 마시고 더 마음의 다짐을 견고히 해서 우리가 수행하고자 하는 3년 동안의 일들이 부족함 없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날 김성관 이사장은 취임식에 이어 본인의 두 번째 저서인 트랜스포메이션의 출판 기념식도 개최했습니다. 이 책은 작은 거인으로 불리며 전기인으로 평생을 바친 김성관 이사장의 일생을 담은 자서전인 꿈이라 말하지 마라에 이은 두 번째 책입니다. 트랜스포메이션은 김성관 이사장이 지난 3년간 조합에서 근무하며 수행한 혁신활동의 성과와 역사를 담은 기록물입니다. 김성관 이사장은 지난 3년에 이어 새로운 3년간 임기 수행을 통해 든든한 전기인의 파트너로 거듭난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전기신문 윤대원입니다.